출출할 때, 심심할 때, 추울 때 뭐 식은 밥 있으면 식은 밥도 좀 넣고, 냉장고 열어보고 떡국이 있으면 떡국도 좀 넣고 간단하게 얼큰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김치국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마를 좀 우려서 낸 물입니다. 새콤한 김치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좀 시원한 맛이 나라고 콩나물을 같이 한번 넣어 볼게요. 뚜껑을 절대 열면 안 됩니다. 콩나물 넣고 끓기 전에 뚜껑을 열면 비린내가 납니다.
엄마는 2025년 되면 몇 살이야, 이제?
<laughs> 우리 한국 나이로는 74살. 아, 참 1년이 잠깐이네요.
2024년은 잘 보냈어?
네, 잘 보냈습니다. 자식이 너희라도 한 사람도 엄마를 근심 걱정하게 하는 자식이 없어요.
2024년 제일 기억에 남는 일 하나만 꼽으면 뭐야?
제일 기억에 남는 일, 우리 <laughs> 막내딸이 직장생활 한 10년 하고 좀 슬럼프가 좀 있었어요. 둘이서 데이트를 하면서 그거 진짜 잘 됐어? 이렇게 물었어요. 그래서 그럼 잘 됐지. 우리 딸이 누군데? 하니까 그 길에서 엄마를 쳐다보면서 우는 그 모습을 잊을 수가 없어요. 우는 그 모습을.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으면 그 길에서 그거를 잊을 수가 없어요.
근심 걱정 끼친 자녀가 없다며.
<laughs> 그래도 그거는 근심 걱정 끼친 자녀가 아니고 엄마를 믿고 털어놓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부모 마음은 자녀들이 다 모를 거예요. 아린 마음을 다 모를 거예요.
막내딸한테 한마디 한다면?
장하다! 우리 막내. 진짜 장하다. 이제 김이 나지? 밥을 좀 넣어볼게요. 냉동밥 넣어도 되고 식은 밥 있으면 넣어도 되고. 땡초하고 아까 마늘 다지 놓은 거 파도 들어가고, 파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. 참치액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맛있습니다. 이야, 감칠맛이 납니다. 떡국은 자주 해먹을 수 있는데 좀 새롭게 김치국밥 그게 떡국을 좀 넣어서 얼큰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